안녕하세요. SafeNews 김수민입니다. 앞으로 1만 제곱미터 이상 대규모 점포나 박물관 및 미술관, 관람석 1,000석 이상 공연장 등 다중이용시설은 실종아동이 발생했을 때 의무적으로 경보 발령과 수색 등 아동의 조기 발견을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오전 국무회의에서 실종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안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개정안은 다중이용시설에서 실종아동이 발생하면 시설의 소유자나 관리자가 실종아동 조기 발견 지침에 따라 경보 발령, 수색, 출입구 감시 등의 조치를 하도록 하는 실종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대상 다중이용시설의 범위를 정해 시행됩니다. 이에 따르면 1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규모 점포 및 유원시설, 박물관 및 미술관, 지역축제장, 도시철도 역사, 5,000제곱미터 이상 버스 및 공항 항만터미널, 관람석 5,000석 이상 전문 체육시설, 관람석 1,000석 이상 공연장, 경마장, 경륜 및 경정장 등이 조치 의무 대상이 됩니다. 이들 시설이 조기 발견 지침에 따른 조치를 이행하지 않으면 200만 원에서 400만 원, 이를 위한 교육훈련 등이 실시하지 않을 경우에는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르면 내년부터 최저임금 위반 시 즉시 과태료가 부과되고 고의로 임금을 4개월 이상 체불하면 사업주가 체불금과 같은 금액의 부과금을 물도록 하는 등 제재가 강화됩니다. 고용노동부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근로기준법 및 최저임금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고의, 상습적 임금 체불이 명백할 때 임금을 못 받은 근로자가 법원 판결을 통해 사업주에 대한 부과금 지급 명령을 받아낼 수 있도록 해 결과적으로 사업주는 체불금의 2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물어내야 합니다. 고의성은 사업장 가동 중 지불 여력이 있거나 도산 및 폐업 후 남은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금을 지급하지 않았을 때 해당합니다. 상습성은 임금을 1년간 4개월 이상 계속 또는 간헐적으로 지급하지 않거나 누적된 미지급 임금이 4개월분 통상 임금 이상인 경우에 적용됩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이 경쟁 입찰에서 낙찰자를 선정하면서 상습적인 체불 사업주의 임금 체불 자료를 요구할 때 고용노동부가 자료를 공개할 수 있는 근거 조항도 마련했습니다. 임금 체불로 유죄 판결을 한 차례 이상 받았거나 1년 이내 체불 총액이 1,000만 원 이상인 사업주는 공공부문 발주공사 심사 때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현행 제도는 최저임금 위반 시 시정명령을 내리고 이를 어기면 사법 처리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즉시 과태료를 부과하고 시정하면 50%를 감면해주되 2년간 재위반 사실이 드러나면 바로 사법 처리하게 됩니다. 순환자원거래소의 기능이 확대됨에 따라 폐자원에 대한 유통지원이 강화됩니다. 환경부는 현재 운영 중인 순환자원거래소에 지리정보 시스템 기반 검색, 유통지원 서비스, 전자입찰 시스템 등의 신규 기능을 대폭 확대해 본격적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도입된 지리정보 시스템 기반 검색은 폐자원에 대한 종류, 지역, 발생, 처리 현황 등에 관한 정보를 지리정보와 연계해 검색이 가능합니다. 환경부는 지리정보 시스템 기반 검색이 편리하게 최적의 수요자와 공급자를 찾아주기 때문에 물류비용이 절감되는 등 재활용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도입된 유통지원은 무료로 최적의 거래 대상을 찾아주는 서비스입니다. 정보가 부족해 폐자원 거래가 원활하지 못한 사업장과 재활용업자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최적의 거래 조건을 제시한 사업장끼리 소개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부 관계자는 고가의 운반 비용 때문에 소량의 폐자원을 배출할 경우 처리업체가 수거를 꺼리는 사례가 많아 대다수의 소량 폐자원 배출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이번 유통지원 서비스를 통해 이런 문제점이 해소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순환자원거래소의 사용자 편의를 위한 기능 강화와 서비스도 늘어났습니다. 지난 6월에 출시된 순환자원거래소 스마트 앱을 통해 모바일 환경에서도 물품 등록과 구매가 가능해졌고 실시간 알림 기능 등 사용자의 편의성도 추가됐습니다. 학교 급식용으로 납품하는 음식 재료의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해 납품 이후 조사가 단계적으로 폐지되고 사전조사로 전면 대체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교육부는 최근 관계부처 협의회를 열어 2015년부터 학교급식 재료 안전성 조사를 사후조사에서 사전조사로 단계적으로 대체해 2018년부터 사전조사를 전면 시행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급식지원센터와 공급업체에 대한 음식재료 납품 이후 조사가 작년 5,064건에서 올해 2,400건으로 크게 줄고 조사 대상 건수는 작년 3,180건에서 올해 5,100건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농식품부와 교육부는 올해 말까지 1단계로 농산물 안전관리 시스템을 통해 부적합한 농산물 생산자 정보를 전자조달 시스템 운영기관과 학교 급식지원센터 등에 제공키로 했습니다. 또 2단계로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부처별로 분산된 식품안전정보를 통합하기 위해 현재 마련 중인 통합식품안전정보망에 부적합한 농산물에 대한 정보 공유 체계를 내년에 구축할 계획입니다. 특히 유해 및 하자 음식 재료를 납품한 부적합한 업체에 대한 제재가 대폭 강화됩니다. 국토교통부는 항공수요 증가에 따라 올해 상반기 항공교통량이 지난해 동기 대비 약 5.8% 증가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공항을 이용해 국제 구간을 운항하는 교통량이 지난해 동기 대비 6.4% 큰 폭으로 늘어났으며 국내 구간도 4.3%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중국 국적 항공기의 통과 비행이 큰 폭으로 늘어남에 따라 영공통과 교통량도 9.2% 증가했습니다. 지난 10년간 상반기 항공교통량은 고유가 사태와 글로벌 경제 위기로 인한 일시적 감소를 제외하고 연평균 5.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관계기관 교통량을 살펴보면 국제선이 가장 많은 인천공항이 지난해 동기 대비 4.8% 증가했으며 제주공항도 국내외 여행 수요 증가로 8.8%가량 크게 증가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중국 방면